I'm ready to go higher.
하나 뭐.
아니 이게 뭐야?
어, 야, 개뚱땡이. 너 지금.
잠시만, 그 할아버지 좀 내려주세요. 존나 열받네, 그냥 말하는 게?
어, 잠시만요. 야, 싸울래?
아, 쓰는 거구나.
됐다. 새끼야.
고려장당하고 싶어, 이 할아버지야?
아,
고려장당하고 싶냐고.
야야야.
예, 예, 말씀하셔.
아,
야, 왜 저렇게 살쪘냐?
좀 많이 묵었어요.
야, 너 내가 너, 너 여기서 처음 봤지만 너 이렇게 너, 너 사, 그거 좀 빼야 돼, 지금.
좀 많이 묵었어요, 할아버지. 할아버지는 좀 찌우세요. 팬티바람으로 치매 노망 났어요?
팬티 아니고 수영복이야.
아니, 노망 났냐고.
이년아, 이년아, 수영복이라고.
고려장당하고 싶어? 고려장당하고 싶냐고. 아주 그냥, 아주 그냥 내가 노인 공격해줄 것 같아?
갔다 왔다고, 수영 갔다 왔다고.
와, 이거 할아버지를 막 때려도 되는 거예요?
내가 노인 공격, 내가 노인 공격 해줄 것 같아? 할아버지, 내 말 들려?
야, 진짜 빵댕이 보소.
할아버지, 내 말 들리냐고.
야, 빵댕이가 그냥 이거로 깔고 앉으면 바로 그냥 전신 사. 알았어, 미안해. 미안해. 그만 때려.
할아버지, 깝치지 마쇼.
야, 그만 때려.
오늘 야유회 간 거 같은데?
야고 그냥 씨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
야고 그냥 씨. 민초 더러운 민초. 이 코끼리 같은 코끼리 코끼리 같은 코끼리. 곰탱이 같이 생겨가지고 씨. 아, 나 진짜.
나 간다. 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.
왜?
저 노인 공격하는데?
아, 씨.
행복하쇼.
노인 공격! 지구 살아.
<laughs> 노인 공격한다.